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추천하는 핫딜은 에이수스 2021 TUF Gaming 17.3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기본 회원가 109만 9천원에 판매 중이고요. 20%의 카드 중복 할인 시 87만 9,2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격 비교 사이트의 현금 최저가보다도 이 제품이 최저가이고요. 이 제품은 라이젠7 4800H CPU와 512기가의 저장장치, 8기가의 메모리와 RTX 3050 그래픽의 17인치급 IPS FHD 디스플레이를 가진 노트북입니다. 17인치급답게 숫자 키패드까지 있는 full size 키보드는 시원시원하고요. DP 포트를 지원하는 C포트와 HDMI 포트는 두 개의 외부 모니터 확장이 가능하겠습니다. AMD 시스템인 만큼 8기가 메모리 하나를 더 추가하시게 되면 더 빠릿하게 체감되실 거예요. 전체적인 사양은 살짝 아쉽긴 하지만 옵션 타협 좀 하면 스팀 게임류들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수준으로 보여요. 물론 업무용이나 학생들의 인강용으로는 차고 넘칩니다. 이 상품의 할인은 물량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며 할인은 내일 아침 7시까지 진행 뒤 종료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저는 그럼 다른 제품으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